안녕하세요. 저는 45살을 바라보고 있는 평범한 여자입니다. 어디서도 말하지 못했던 속에 있는 저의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글을 한번 써봐요. 저는 몇 년 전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던 한 남자와 관계를 끝내고 혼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남자는 사기꾼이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사람과 36살 때 만났는데 그때 제 나이가 30대 중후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혼 생각은 전혀 없었고 오로지 돈 생각뿐이었던 것 같아요. 삶에 너무 찌들어 있기도 했고 결혼은 사치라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사랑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제가 연애를 정말 오랫동안 안 해서 설레는 감정을 느꼈던 기억도 희미해지니 한동안은 제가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딱히 개선하려는 노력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도 연애세포란 것이 있긴 하더군요. 저는 평소에 일중독자라 주말에도 카페에 가서 컴퓨터 자판을 두드리며 업무를 보곤 하는데 저희 집 근처에 조용하고 일하기 좋은 카페가 있어요. 저는 적어도 한 달에 두 번은 꼭 가서 몇 시간 동안 앉아있다가 옵니다. 평소처럼 귀에 이어폰을 꽂고 노트북 자판을 두드리고 있는데 한 남자가 성큼성큼 다가와서는 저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전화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생애 처음으로 제 번호를 달라는 사람을 보니 왠지 모르게 심장이 뛰기 시작했고 36살에 소녀스러워지더라고요. 네? 제 전화번호요? 네. 부담스러우시면 안 주셔도 괜찮아요. 그 사람은 한국인의 동양적인 얼굴과는 달랐고 외국 사람처럼 쌍꺼풀도 진하고 코도 높은 서양 사람 같았어요. 그런데 한국말도 굉장히 능숙하고 또박또박 발음을 잘하더라고요. 잘생긴 그 사람이 저도 마음에 들어서 전화번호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러고 그 사람이 제 테이블로 자신의 짐을 다 옮겨서는 저희는 거기서 몇 시간 동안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알게 된 게 그 사람은 외국인이 맞았고 지금은 한국에 들어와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어를 잘하는 이유는 한국이란 나라가 너무 좋아서 한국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다고 하더군요. 이름은 잭슨이라고 했어요. 저는 한 번도 외국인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어 본 적이 없는데 외국 남자와 친해지게 되니까 기분이 신기하고 세상을 넓게 바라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는 잭슨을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잭슨은 그러지 않았는지 저를 본 첫날부터 제 손을 덥석 잡고는 했죠. 저는 그런 잭슨이 싫지 않았고 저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잭슨과 저는 일주일에 5번 이상은 꼭 만났는데 오래 보진 못해도 10분이라도 보기 위해 만나거나 제가 잭슨이 사는 곳으로 가고 잭슨이 제가 사는 곳으로 오고 하면서 저희의 관계는 깊어져 갔습니다. 잭슨은 취업 준비를 하느라 아침에는 독서실을 가고 저녁에 제가 퇴근할 시간에 맞춰서 독서실에 나오고 저를 만나고 난 뒤 고시원에 가서 잠을 자요. 저희는 아직 확실히 연애를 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감정은 있었습니다. 잭슨은 저에게 사귀자고 사귀자고 했지만 저는 솔직히 잭슨이 미국으로 가면 장거리 커플이 되니까 서로 힘들 것 같아서 잭슨이 좋았지만 계속 거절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잭슨도 제 걱정을 눈치챘고 우리는 잘 헤쳐나갈 수 있다며 너무 부담 갖지 말라고 했습니다. 잭슨은 당분간은 한국에 있지만 사귀는 사이가 되면 미국으로 자주 가서 부모님께 저를 소개해주고 싶다고 했어요. 잭슨은 적어도 3개월에 한 번은 꼭 미국으로 가서 몇 주 동안 있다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잭슨이 미국에 가 있는 동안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바쁘게 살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갈 것 같아서 잭슨의 끈질긴 설득 끝에 그날 잭슨과 사귀게 되었습니다. 잭슨은 고시원에서 살다 보니까 항상 데이트는 저희 집에서 하거나 저희 동네에서 했어요. 한 번도 잭슨이 사는 곳엔 가본 적이 없지만 잭슨 말로는 자기도 처음 가보는 곳이라 지리도 잘 모르고 구석에 있어서 아무것도 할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잭슨은 항상 저를 보러 버스를 타고 40분을 와주었습니다. 그런 잭슨의 모습을 보니까 몇십 년 동안 잠재워져 있던 연애세포가 한 번에 폭발을 해버렸고 그 남자에게 완전히 빠져버렸죠. 잭슨이 미국에 가 있는 몇 주 동안은 제 할 일에 집중하면서 시간을 보냈고 몇 주 뒤 잭슨이 오면 다시 행복하게 연애라니까 일도 잡고 사랑도 잡는 현대인이 된 것 같은 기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저는 이대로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잭슨과 평소와 다름없이 저희 집에서 요리를 해먹고 같이 앉아서 놀고 있는데 저는 아무렇지 않게 잭슨, 우리 결혼할까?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때까지의 잭슨의 모습을 보면 제 물음에 좋다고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면서 당황을 하는 거 있죠. 잭슨의 동공이 흔들렸고 응? 결혼? 이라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잭슨은 저와 사귀는 동안 취업에도 성공했고 자리도 얼추 잡았기에 이제 저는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잭슨은 놀랐는지 대답을 주저하더군요. 결혼? 내가 아직 너를 책임질 마음의 준비가 안 됐나 봐. 조금만 기다려줘. 우리 부모님한테도 말해야 하고. 잭슨, 혹시 나랑 결혼하기 싫어?
무슨 소리야. 내가 너 아니면 누구랑 결혼해? 라며 저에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한 번도 잭슨의 부모님을 뵌 적이 없었지만 그래도 사진으로는 몇 번 본 적이 있어서 얼른 미국으로 가서 인사도 드리고 잭슨이랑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잭슨이 뜬금없이 저에게 우리 결혼하자 라고 말을 하더군요. 대신 아직 취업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니 결혼 자금이 어느 정도 모이면 그때 결혼을 하고 지금은 동거를 하자고 했죠. 저는 잭슨이 저와의 결혼을 동의해 준 것만으로도 고마워서 알겠다고 하고 잭슨이 저희 집으로 들어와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동거 생활을 하면서 결혼 이야기도 하고 이세 계획까지 세우면서 신혼집을 어떻게 꾸밀지 등등 우리의 미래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잭슨이 미국에 계시는 어머니가 편찮으시다면서 며칠 동안 병간호를 하러 미국에 나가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걱정되어서 같이 가자고 했지만 괜찮다며 저를 말렸고 천천히 와도 되니까 병간호 잘해드리고 오라고 했어요. 잭슨은 5일 뒤에 온다고 한 뒤 제 곁을 떠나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미국으로 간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잭슨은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원래 미국으로 가면 연락이 잘 되는데 그때는 병간호하느라 바쁠 것 같아서 연락을 하면 민폐가 될 것 같아 기다리기만 했어요. 그런데 결국 열흘이 지났고 저는 혹시나 어머니가 잘못된 건 아닐까 싶어서 잭슨에게 카톡을 해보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보름을 더 있겠다고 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월차 내고 미국으로 가겠다고 하니까 극구 말리면서 집안 분위기 안 좋아서 오면 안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가 무슨 병에 걸리셨길래 거의 한 달을 병간호를 해야 하는지 궁금했고 회사 일은 어떻게 하고 미국에 가 있는 건지 싶었죠. 잭슨이 걱정되기도 했지만 일중독인 제 입장에서는 이를 무책임하게 내팽개친 잭슨이 조금은 한심하게 보이긴 했어요. 그래도 어머니가 아프다는데 거기다가 화를 낼 수도 없어서 일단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거의 한 달이 지나서 본 잭슨의 모습은 살이 더 쪄서 포동포동한 모습으로 왔습니다. 병간호를 하고 아픈 어머니를 보면 마음고생하느라 밥도 못 먹었을 것 같아서 진수성찬을 차려놨는데 얼굴을 보니까 뭘 많이 먹었는지 볼살이 가득하더라고요. 그래도 못 먹는 것보단 낫다는 생각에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저와 잭슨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고 결혼 계획도 열심히 세웠어요. 제 생각에는 잭슨이 이 정도 돈을 모았으면 이제 결혼을 진행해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계속 나중에 하자고 조금만 기다리라면서 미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며 부족한 돈은 내가 다 메꿀 수 있다고 해도 자기는 남자라 그런 거에 자존심 상한다고 하면서 이상한 말을 하는 거 있죠. 하다못해 제가 그럼 혼인신고라고 해놓고 오자고 하니까 그건 또 싫대요. 결혼식을 올리고 하는 게 자기의 로망이라고 하더군요. 이상한 고집이 있는 잭슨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잭슨의 말에 토 한 번 달지 않고 잭슨의 말을 따랐고 결혼 전에 그래도 하객들을 모으려면 친구들을 봐야 하는데 잭슨한테 한국에서 사귄 친구들을 알려달라고 했죠. 저와 잭슨은 오래 사귄 편이라 제가 SNS에 사진도 많이 올려서 친구들이 저희 커플을 다 알아요. 그런데 저는 잭슨의 주변 사람들을 단 한 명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를 해달라고 해도 자기 친구들은 다 미국에 있고 회사 사람들은 하나도 안 친하다면서 한국에서 제일 처음 알게 된 사람이 저였기 때문에 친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족들만 오셔서 하는 스몰 웨딩을 하기로 했고 자연스럽게 잭슨은 제 친구들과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친구들도 다들 잭슨의 잘생긴 외모와 말솜씨를 좋아했고 저보고 부럽다며 칭찬을 하기 시작했어요. 평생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말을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 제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 제 주위 친구들은 거의 다 결혼을 했는데 잭슨을 보고는 자기 남편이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며 외국 남자 만날 걸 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도 잭슨이 자랑스러웠고 얼른 결혼을 해서 이세를 낳고 싶었어요. 그런데 결혼을 얼마 남기지 않고 갑작스럽게 잭슨이 저에게 다가와서 부탁을 하더라고요. 바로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돈의 액수가 조금 컸고 어디에 쓰이는 돈이냐고 물으니 어머니의 병이 약화돼서 당장 병원비가 필요한데 미국은 저희 한국과는 다르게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급하게 빌려달라고 하더군요. 아직 혼인신고도 안 해서 조금 걱정되긴 했지만 저는 간절하게 저에게 부탁을 하는 잭슨을 보니 마음이 아파왔고 천천히 줘도 되니까 괜찮다는 말을 하면서 잭슨에게 3천만 원을 보냈어요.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미국에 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미국의 병원비 값에 놀라긴 했지만 그냥 그 나라는 그런가 보다 하면서 넘겼죠. 그래도 잭슨이랑 결혼하면 시어머니가 되실 분인데 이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잭슨도 너무 고맙다며 저밖에 없다면서 감사해했고요.
잭슨이 은행으로 가서 미국으로 돈을 보내고 오겠다면서 나갔고 저는 오랜만에 집 청소를 하고 싶어서 집 이곳저곳을 닦고 쓸고 했습니다. 그런데 장롱 안에서 오래된 잭슨의 가방이 나오더라고요. 저와 잭슨이 연애하기 초반에 잭슨이 취업 준비를 하면서 매일 가지고 다니던 가방인데 그 속에는 취업 관련된 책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추억이 돋아서 그 책을 열고 잭슨이 공부하는 적을 보면서 옛날 추억을 떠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페이지가 펼쳐졌고 그곳에는 사진 한 장이 꽂혀 있었습니다. 바로 결혼식 사진이었는데요. 날짜는 아주 오래전인 7년 전이었어요. 그런데 잭슨이 거기서 양복을 입고 신랑 자리에 서서 모르는 여자와 하객들과 같이 사진을 찍고 있더군요. 저는 그 사진을 보고 정신이 차려지지 않았고 도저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잭슨을 믿어보자고 했고 잭슨의 하객들 사진은 전부 다 한국인이어서 이 사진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따로 제가 보관하고 나머지 집 청소를 마저 했죠. 그런데도 결혼식 사진은 제 머릿속에서 떠나가지 않았고 저는 잭슨이 집에 오자마자 사진을 내밀면서 이게 뭐냐고 따졌어요. 그런데 잭슨은 자신을 보고 당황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찾았냐고 묻더라고요. 처음에는 아니라고 컨셉 사진이라고 하더니 제가 그럼 그 사진관 가보자고 하며 잭슨의 말을 전혀 믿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인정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결혼을 했었단 사실을요. 저는 그래도 이혼은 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아직 아내가 있고 하다못해 어린 아들까지 있는 가정이 있는 사람이더군요. 저는 한순간에 그 집안을 파탄낸 상간녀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졌고 드디어 잭슨이 저와 결혼과 혼인신고를 미루었던 이유를 알게 된 것이죠. 저는 바로 잭슨의 뺨을 내리쳤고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냐고 울고불고 난리를 쳤어요. 그래도 화가 풀리지 않아서 네 와이프한테 전화해! 라고 했습니다. 잭슨은 그것만은 안 된다며 사정사정했지만 그럼 경찰에 신고를 한다고 하니 전화를 하더라고요. 저는 바로 전화를 낚아채고 만나자고 했어요. 잭슨 없이 잭슨의 아내와 단 둘이서 커피숍에서 만났죠. 그래서 저는 한 시간에 걸쳐서 저와 잭슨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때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말했어요. 점점 갈수록 잭슨 아내의 얼굴이 어두워지더라고요.
자기도 결혼 7년 차이고 아들이 5살이라고 합니다. 한 번도 바람기를 눈치채지 못했다고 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알고 보니까 잭슨은 혼혈인이었고 미국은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한국인이고 아버지가 외국인이라고 했죠. 그동안 어머니 병간호를 하러 미국에 간다는 말은 다 거짓말이었고 자기 집에 가서 아들과 아내와 행복하게 놀려고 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잭슨이란 이름은 미국 이름이고 평소에는 한국 이름을 쓴다고 합니다. 한국 이름은 김철민이었습니다. 완전 토종 한국인 이름이죠. 한국말을 잘했던 이유도 알고 보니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그런 것이고 영어는 하나도 못한다고 하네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진실일까요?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시텔도 다 거짓말이었고 매일 자기 동네에 할 거 없다고 한 것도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수술비에 쓰인 3천만 원은 바로 자기 아들의 병원비였어요. 아들은 태어날 때부터 심장이 약하게 태어나서 수술을 자주 하는데 병원비가 필요해서 저한테 가져간 겁니다. 제 남자친구 아들의 병원비를 제가 대다니요. 저와 그 여자는 한동안 말을 나누지 않았고 서로 생각 정리를 했어요. 그 여자는 아직 아이가 어려서 이혼은 힘들 것 같지만 같이 살지는 않을 것 같다고 했고 저는 김철민을 고소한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도 그게 좋을 것 같다면서 따끔하게 죗값 치르게 해달라고 했고 저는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경찰은 제가 하는 말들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없다면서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하는 말들은 모두 다 심증이고 물증이 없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긴 했지만 그 사기꾼을 제 손으로 콩밥을 못 먹이는 게 너무 억울해서 어떻게든 물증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되지 않았죠. 결국 사기 증거는 찾지 못했고 저에게 빌린 3천만 원으로 신고를 했습니다. 얼마 뒤 김철민 아내의 이름으로 돈이 입금이 되었더군요. 아마 빚을 지고 돈을 갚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사람의 짐을 다 내놓고 비밀번호도 바꾸면서 관계를 끊어버렸는데 연락이 계속 와서는 너와 함께한 모든 시간은 다 진심이었어 라며 사랑해, 우리 다시 잘해보면 안 될까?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알았죠. 이 사람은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요. 그 뒤로 저는 연락처까지 차단했고 다시는 마주치는 일 없었어요. 그 남자의 비밀이 이렇게 폭로되니까 친구들한텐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단순히 이별했다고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친구들은 저에게 이런 사연이 있는 줄 몰라요. 혼자서 속앓이 하면서 사는 것보다 이렇게 사연을 쓰니 한결 편안해지는 것 같긴 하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